군대 전역하고 그 다음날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나.
이 주 동안 시간이 안 가다가 이 주가 지나면 내일이 발표. <laughs> 이 주가 지나는 순간 진짜 빛의 속도로 지나가거든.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뭐야?
그 시험 끝나고 뭐하냐. 놀아야지 뭐해. <laughs> 근데 어? 화끈하게 놀아야지.
놀아야지.
근데 저는 공부를 최명근 선생님보다 더 많이 했으니까, 오래 했으니까 시험 보고 나서 한 삼, 사 개월 동안은 돈을 좀 벌어야 됐었고, 공부할 때는 돈 좀 벌어야 됐고, 네, 돈 벌어야 되니까 이제 뭐 원래 제가 학원 강사 출신이어가지고 학원 강사 원래 원래 음, 원래 입시 강사 유명하잖아.
아, 형도 그랬었어요? 아, 원래? 이거 공부하시기 전에? 음.
과외 <laughs> 과외.
좀 만졌어요? <laughs>
그때 그런 것도 하면서 나 같은 경우는 연차가 올라가니까 너무 불안한 거야. 올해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올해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이러니까 나도 뭔가 좀 준비를 해야겠다. 내가 좀 보고 싶은 것들을 좀 더 봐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면서 내가 이 부분 되게 모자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좀 많이 보강을 했던 것 같고, 그 대표적인 게 저는 재무관리를 회계사 강의 끊어가지고 심심해서 정말 주화입맛 아니야.
어. 이럴 거면 놀아요. <laughs>
도움 많이 돼. 생각보다 도움 많이 돼.
이럴 거면 노세요, 그냥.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거 베이스 가지고 그 베이스 가지고 강사를 하고 있어.
<laughs>
근데 그거를 되게 재밌게 들었었거든, 나는. 왜냐하면 이거 가지고 시험을 본다라는 생각을 하면 재미가 없는데, 어, 나 그냥 이거 요거 요거 터는데 쓰겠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털 게 많은 거야, 거기 안에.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재무관리 그때 한번 읽었고 또 한, 아니, 한번 쭉 봤고요. 강의를 한번 좀 들었어요. 그러면은 그냥 재미로 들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했던 게 이정전 책, 이정전 교수님 책을 봤거든.
아, 이거, 이거 잘못 이해하면 수험생들이 저래갖고 합해도 미친놈들이라는 얘기 나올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미친 짓은
<laughs>
난, 난 아니야.
맞아. 미친 짓은 맞는데,
난 안 했어.
저래서 저하고 이상하다는 얘기 나올 것 같은데.
어, 야, 왜냐면,
난 안 했단 말이야.
너 논 거 얘기해줘, 좀 이따 알았지?
어, 어,
알겠어요.
어떻게 신나게 노는지 알았지?
그치. 그러니까 이론, 이론에서 나는 지대직거론이 너무 싫어.
아, 저도 싫었어요.
어, 그게 정통한 사람이 이정전 교수님이라는 거야.
근데 약간, 그쪽, 좀 약간 색채가 있어서, 그쪽은.
어. 어, 근데 그 책을 읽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책이 너무 재밌게 잘 써져 있어서.
그, 검정색 표지책 말하는.
아, 그래서 나는 그거를 막 읽으면서, 아, 너무 재밌다. 그냥 재미로 좀 책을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삼 개월 동안은 한 사 년차 이후부터는 그냥 독서실 잡아놓고 좀 시간 날 때마다 강의 듣고 뭐 알바하고, 왜냐하면 현아 정도 이 년차에 붙은 이런 애들은 놀아도 돼. 놀 게 많아. 근데 나는 이미 친구가, 어떤 친구가 없어.
놀 게 없어.
<laughs> 근데 어, 어, 집에 가면 마누라가 있어.
놀 게 없어.
<laughs> 이러니까 공부를 해야 돼. <laughs> 어떻게든 나가야 돼, 밖에.
아, 그렇지. 어떤 가장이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는 것보다는 뭐가 됐던 간에 제 시간에 밖에 나가는 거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 그죠? 어. 그리고 운동하고 뭐 이러면서 합격자 발표 때까지는 사실은 저는 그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공부할 때 어떤 느낌이냐면 그거 들으면 주화입맛에 빠져. 안 들으면 좋아.
음.
근데 왜냐하면 내가 뭘 얘기한 거냐면 내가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든 채워놓으면 떨어지더라도 조금은 자신감이 생겨 있어요. 약간 그 떨어졌을 때의 상실감을 그게 좀 보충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난 이런 부분도 정리를 해놨다.
이게 매년 그런 건데요. <laughs> 매년 이런 얘기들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수험생이었을 때 계속 떨어졌을 때 그 선배 아니면은 먼저 붙은 그 사람들이 얘기해 준 것까지 합치면 합격자 발표까지 뭘 해야 되냐라는 거에 대한 이 명제는 한 십오 년, 이십 년짜리거든, 지금.
음, 음.
근데 거의 대부분 똑같은 두 가지 갈래죠. 하나는 공부에 관련된 것들을 시험 준비를 한다라는 측면이 아니라 머리를 비운 측면에서 어떤 그런 한번 봐라 라는 얘기가 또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뭐 공부에서 벗어나서 이제 뭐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선배들도 합격자 발표까지 보냈었던 시간에 대한 그 실상을 들어보고 제가 보냈던 실상도 말씀을 드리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허송세월만 보내요.
음. <laughs>
정말 그냥 무자비하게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요. 왜냐면 마음이 되게 갈대 같거든요, 그 시기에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여러 가지 많은 계획들을 하기보다는 듣고 싶은 게 있으면 하나를 제대로 듣든가, 그 공부 쪽이라면, 아니면 놀고 싶은 게 있으면 정말 딱 기간을 정해서 여행을 빡세게 다녀오시든가, 아니면 운동을 하나 제대로 배우시든가, 뭔가 이렇게 남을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어떤 연속성과 깊이 빠지는 것들에 대한 한 가지 정도가 좋지 않을까. 솔직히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그냥 무조건 일을 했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 일을 했었는데, 만약에 제가 어떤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좀 많은 어려움이 없다면은 저 같은 경우 제가 올해 시험을 보고 너 뭐 할, 뭐 할래? 라고 얘기를 하면 운동 하나를 진짜 빡세게 배울 것 같아요. 테니스가 됐던 뭐 골프가 됐던 뭐 수영이 됐던 이런 운동 하나를 진짜 빡세게 배울 것 같아요.
내가 수없이 떨어져 봤잖아. 수없이 삼 개월을 보내봤잖아. 근데 시험 딱 보고 나서 이 주 정도는 시간이 세상 세상 안 가.
맞아요.
이 주 정도는.
아, 되게, 되게 상실감이 큰 게 그거잖아.
어.
시험 보고 나서 시험 본 날 엄청 술 먹고 늦게 잤는데 다음날 여섯 시에 눈 떠지는 거 뭐 군대 전역하고 그 다음날 같은 느낌?
어, 그러니까. 아니, 이 주,
약간? 그런 느낌 나.
이 주 동안 시간이 안 가다가 이 주가 지나면 내일이 발표.
응.
<laughs> 이 주가 지나는 순간 진짜 빛의 속도로 지나가거든. 그러니까 뭐 많은 걸 계획할 시간이 없어, 사실은.
황현아 평사님 뭐 했어요?
전 진짜 놀았어요. 저는 공부랑 진짜 손 떼고 어, 여행도 가고, 근데 코로나 때라서 해외는 못 나갔는데 저는 이제는 나갈 수 있으니까 지금 이제 놀 거면 아, 못 나가요?
뭐 하고 놀았어요? 어. 어. 근데 못 나가요. <laughs> 이제 황,
또 못 나가요?
두창도 있어.
아니, 황현아 평가사님은 끝났어요.
두, 두창도 있어.
또 못 나가요?
아니, 취업했잖아.
당신은 못 나간다.
아니, 나 말고, 나 말고.
<laughs> 어, 어.
이제 시험 보고 나서 놀 거면 나갔다 오라고, 진짜.
해외를?
해외여행. 진짜 놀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공, 뭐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합격을 하던 합격을 못 하던.
근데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놀았잖아요.
네.
국내에서. 국내에서 놀 때 스트레스 안 받아요.
저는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었어요.
아, 진짜? 너
지금도 법인은 생각이 없어.
<laughs> 그거 하나 했어요.
<laughs>
혹시 떨어질 수 있으니까 떨어지면 바로 접수해야 된다. 약간 막 우리는 그랬거든요. 스케줄이 되게 이상해져가지고.
음.
그래서 여원은 했어요.
아, 그래?
접수는 해야 되니까.
아, 나는, 나는 놀고 있는 기간에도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더라고요.
음, 그럴 수도.
문득문득 생각나고,
그지?
내가 시험 점수 못 썼다고 생각.
문득문득 생각나고. 기억나는 게 있는데,
안 됐어요.
요거 강조 좀 해줘. 삼 교 요거.
난 연계고.
<laughs>
기억나는 게 있는데, 마지막 때 시험 보고 나서는 그 이, 이, 삼 개월의 기간 동안에 나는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는 기간 동안 삼 개월밖에 안 됐나?
근데?
엄청 길었는데?
삼 개월 정도 됐지.
아, 그래요?
팔, 구, 십, 십일.
우리 십일월에 발표했어요?
십이월 초, 십이월 둘째 주, 팔월 말에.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근데 그, 나는 저 기간 동안 일단 맨 마지막 때 결혼을 했잖아. 결혼, 결혼을 하고 나는 아무 생각하지 말자 그래갖고 와- 와이프랑 같이 막 있고 막 했, 했었는데 합격자 발표하기 이 주 전인가가 그때 내가 뭐 저기 아르바이트 돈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둘이 먹고 살라 그러면. 그래서 아르바이트 하고 가다가 와이프랑 같이 저기 놀러 가자 그래가지고 갔어. 놀러 가자 그래서 갔는데 그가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와이프랑 그때 속초인가 어딜 갔던 것 같아, 기억이. 그 펜션, 펜션도 아니야. 이거 얘기 잘해야 되는 거잖아. 틀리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어, 큰일
나간다, 이거
<laughs> 어.
나.
나간다.
큰일 나.
속초 아니면 어떡하지?
아니야, 맞아.
<laughs>
콘, 콘도, 콘도 갔었어. 그거 두 번 갔었어. 우리 와이프랑. 근데 콘도 앞으로 걸어가고 있다가 갑자기 심장이 찢어질 것 같은 거야. 너무, 너무 긴장이 돼서. 그래갖고 와이프한테 너 집에 들어, 나 집이란다. 너 숙소 들어가 있어. 그리고 나 혼자 거기 공원을 한 시간 반을 걸으면서 거의 담배를 한 갑 폈었던 기억이 나거든, 나는. 그런 거 없어요? 뭐,
나는 너무 힘드니까 종교의 기회.
어.
너무 힘들어서 미치겠는 거야. 다음 주에 발표인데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때 성당을 처음 갔어.
아, 진짜?
성당을 처음 가고 그때 합격만 시켜주면 매주 성당에 나오겠다.
거짓말했네.
그래서 지금 벌 받고 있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어, 결론이 뭐야, 그래서?
죄송합니다.
삼 개월 동안 뭐 해야 돼? 결론이 뭐야? 뭐 우리가 뭐 하라고 말씀드린다고 해서 들으실 것 같지도 않지만 뭐 해야 돼?
삼 개월 동안 진짜 노는데 노, 노는 것도 전략적으로 놀고, 아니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약간 좀 일을 해놓고, 아니, 어쨌든 한 가지만 하세요.
놀아요.
한 가지. 너무 많은 거를 벌리면 그것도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 뭐 자기 발전, 아니면 뭐 아까 운동, 뭐 여행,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의 서브젝트를 잡아서 생각보다 삼 개월이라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길지는 않고, 그 다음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건 절대 결혼을 하지 마세요. 합격을 하면 합격을 하면 되게 <laughs> 좀, 되게 좀 짜증나요. 합격하고 나서 내 신상을 적거든요. 신상을 적을 때 기혼, 그걸 왜 적어놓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기혼을 쓸 때 그 자괴감이야.
자괴감? <laughs> 잘해야 돼, 왜 이래?
자괴감. 괜찮아.
나가는데?
나는 십오 년 차야, 십몇 년 차니까 괜찮아. 근데 제 옆에 있던 친구는 기혼인데 미혼이라고 썼거든.
왜?
아,
전화 받으려고.
무슨 전화?
뚜쟁이, 뚜쟁이 아줌마들한테.
아,
아 진짜?
전화 좀 받았다.
아, 삼 개월 동안 결혼을 하세요.
그건 아닌 것
<laughs>
미팅! <laughs> 미팅 나가요.
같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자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여기 저는 진짜로 추천드리고 싶은데 운동을 하나 제대로 된 걸 배우세요.
음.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자기의 어떤 취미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어떤 운동을 하나 배우시면 막 사람 후드려 패고 막 이런 거 말고 좀 혼자서도 연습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한 이런 운동들.
진짜로 경제적인 여유가 만약에 된다면, 진짜 수험생이지만 진짜 경제적 여유가 된다면 법인 생활을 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건 골프긴 해요. 사실은 골프를 한 삼 개월 정도 배우면 진짜 이거는 골프가 사실 돈은 좀 많이 들긴 하는데 아버지 채를 내가 미리 꾸릴 수 있다, 훔칠
그쵸?
후려, 후려.
수 있다든가, 뭐 아버지 연습장을 내가 대신 갈 수 있다든가, 나중에 법인에 입사하셔서 배우셔도 상관이 없는데 삼 개월 정도 골프 배워놓으시면은 나중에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합격하시고 나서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진짜 도움 많이 돼요.
후회해요. 그때 할 걸.
지금 하시, 지금 하시나요?
시간이 없어요.
아, 그래요.
시간이 없죠. 한 삼, 사 년 동안은 거의 시간이 없죠.
네.
시간 쪼개서 해야 되니까.
지금 이제 한 새벽에 가보려고.
가봐. 저는 골프, 그 다음에 테니스. 열 명 이상, 그러니까 농구 이런 것들도 조금 나중에는 사람, 사람이 많이 모여야 되는 스포츠는 나중에 길게 가지고 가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혼자 연습도 할 수 있고 실제로 할 때 소수의 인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해지는 이런 운동이 대표적인 게 이제 골프잖아요. 그거 아니면 이제 테니스도 혼자 연습할 수 있는데 이제 한 명만 더 있으면 게임을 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테니스?
음.
하시든가 아니면 승마 이런 것도 괜찮대요. 저는 안 해봤는데.
또 돈 많이 든대.
네. 아, 그래요?
돈 진짜 많이 들죠.
아니면은 개인적인 어떤 체력적인 측면에서는 헬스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저는 어, 수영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수영, 수영.
그러니까 골프가 왜 중요하냐? 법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고, 영업처 가서도 그 사람들하고 좀 어울리는 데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미래를 바라보고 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여유가 되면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농구, 축구, 영업처 사람을 스물두 명을 모아서 축구를 하기는 진짜 힘들어요.
하등 쓸모. <laughs> 하등 쓸모.
<laughs> 어, 풋살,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싫어할 거야.
풋살 있잖아, 풋살. 풋살.
너무
어.
더워해.
힘드니까. 그 정도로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멍하니 있는 것보다도 좀 알차게 보내시는 걸 좀 추천해드립니다. 아까 운동, 뭐 자기개발, 네, 영어.
영어 하세요, 영어.
지금 드리는 말씀 거의 저희가 다 못 해본 거예요. <laughs> 못 해봤기 때문에 지나고 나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괜히 뭐, 뭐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못 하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으실까봐.
후회.
네, 그러니까 시간이
네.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되면 하세요. 네, 본인.
시간이 되면 하세요. 하, 하시고 싶은 거 하세요.
네, 제일 좋습니다.
결론은 그겁니다. 네.